지역 중소 패션업체들이 최근 대구의 한 백화점에서 특별전을 통해 입점의 가능성을 점쳐봤습니다.
경주시는 지난 2009년부터 방폐장 특별지원금으로 모든 시민들에게 전기료와 TV 수신료 일부를 지원해왔지만 올해 안에 재원이 고갈될 것으로 예상돼 지원 계속 여부를 두고 고심하고 있습니다.
2015년 문경에서 열릴 세계군인체육대회의 상징물에 개최지인 문경 표기가 빠져 지역의 반발이 거센 가운데 대회 조직위가 뒤늦게 문경을 표기하는 것으로 결정했습니다.
피플인사이드 오늘은 최근 대형 전시회를 잇따라 유치하면서 대구 문화예술의 중심지로 자리 잡아가고 있는 대구미술관의 김선희 관장을 만나봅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 30일 월요일 아침 대구 MBC 뉴스투데이입니다.
네, 밤사이 내리던 비 지금도 곳곳에 이어지고 있는데요. 대구와 경북 내륙 지역은 오전 중에 그칠 것으로 보입니다.
일부 동해안 지역에는 낮에도 비가 내리겠고 다음 지역에는 가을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공진 기상캐스터입니다.
9월의 마지막 날이자 월요일인 오늘 비와 함께 시작하고 있습니다. 밤사이 대구와 경북에도 꽤 많은 비가 내렸는데요. 봉화군 석포면에는 112mm의 폭우가 쏟아졌고요. 안동도 80.5mm, 구미는 52.5, 대구는 50.5mm의 가을비치고 꽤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대구와 경북 내륙 지역에 내리고 있는 비는 오전 중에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다만 5에서 30mm가량 비가 더 오다가 모두 그치겠고 울진 등 동해안 지역만 오후까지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또 오늘 대구와 경북 지역의 낮 기온은 21도에서 25도의 분포로 선선한 가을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네, 중소 패션업체들의 가장 큰 고민거리 가운데 하나가 바로 판로 확보입니다. 이 백화점 같은 대형 유통업체에 입점하는 것을 꿈꾸고 있는데요. 최근 대구의 한 백화점에서 열린 특별전을 통해서 그 가능성을 점쳐봤습니다. 권윤수 기자입니다.
대구의 한 백화점 특별 행사장. 다양한 의리와 북적이는 손님들로 유명 브랜드 행사장을 방불케 하지만 대구 경북 지역 업체가 만든 제품들을 모아놓은 겁니다.
디자인도 뭐 그만하면 괜찮고 가격도 우리 서민들한테는 괜찮고 뭐 살만하죠.
지난 25일부터 닷새 동안 열린 향토기업 살리기 특별전에는 쉬메릭을 비롯한 25개 지역 업체들이 참여했습니다. 25개 가운데 20개 업체는 백화점에 입점해 있지 않은 업체로 손님들에게 브랜드를 알리는 좋은 기회가 됐습니다. 백화점은 고객 반응이 좋은 브랜드는 입점을 적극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우수한 브랜드가 있다 그러면 품질과 가격 면에서 경쟁력이 백화점과 동일하다 생각되면 이번 하반기부터 점차적으로 입점까지도 유치를 하겠습니다.
판로 확보에 어려움을 겪어왔던 지역 업체들로서는 꿈의 무대인 셈입니다.
좋은 선수가 있더라도 그라운드가 없으면 안 되잖아요. 지역에 있는 대형 업체뿐만 아니라 전국에 우리가 백화점에 우리 지역의 상품을 널리 알 수 있는 이런 행사가 지속적으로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백화점은 향토기업 특별전을 매년 정기적으로 열 계획인데 지역업체가 전국 브랜드로 성장할 수 있는 날개를 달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권윤수입니다.
대구와 경북교육청이 장애인 고용에 인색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교육부에 따르면 대구시 교육청의 장애인 의무 고용 인원은 1,508명이지만 실제 고용한 인원은 272명에 불과해서 장애인 고용률이 0.45%입니다. 경북교육청의 장애인 근로자 수도 663명으로 의무 고용 인원 2,020명에 비해서 턱없이 부족합니다. 이 때문에 대구와 경북교육청이 장애인 의무 고용률 2.5%를 달성하지 못해 미달 인원만큼 납부한 고용부담금이 각각 8억 4천여만 원과 8억 7천여만 원에 이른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지역대학의 입학 사정관 수 상당수가 비정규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교육부에 따르면 경북대의 경우 9명 사정관 가운데 6명이 비정규직인 것으로 조사됐고 계명대도 9명 가운데 4명이 비정규직으로 나타났습니다. 영남대는 사정관 2명이 모두 비정규직인데 반해 대구교대는 전원 정규직으로 채용했습니다. 지역대학 입학사정관의 평균 연봉은 3,300여만 원이고 계명대 입학사정관의 평균 연봉이 가장 높은 3,900만 원이었습니다.
2015년 문경에서 열릴 세계 군인 체육대회 상징물에 개최지인 문경 표기가 빠져 반발이 거셉니다. 이 지역의 요구를 무시한 채 선포식을 강행했던 조직위원회가 뒤늦게 문경을 넣는 걸로 상징물을 수정하기로 했습니다. 이정희 기자입니다.
지난 6일 서울에서 열린 2015 세계군인체육대회 상징물 선포식. 정작 개최도시인 경상북도와 문경시는 불참한 반쪽짜리 행사였습니다. 대회 조직위원회가 줄곧 개최지명 문경을 상징물에 표기해달라는 지역의 요구를 무시하고 문경이 빠진 상징물을 확정 발표했기 때문입니다.
시즘에서 문경은 여기 인지도가 낮기 때문에 자기들 국제 마케팅을 위해 갖고 코리아를 넣어달라 해서 다시 시작한 거거든요. 우리가 시즘의 뜻을 따라서 그렇게 하다가.
대회 반납설까지 여론이 들끓자 조직위원회가 뒤늦게 문경을 넣는 걸로 상징물을 수정하기로 했습니다. 조직위는 30일 월요일자로 세계군인 스포츠위원회 시즘 본부에 코리아 문경 2015로 상징물 표기 변경 승인을 요청할 계획입니다.
문경 시민들은 조직위가 시즘의 핑계를 대고 있다며 문경 표기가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집단 행동도 불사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시점에서는 전혀 이거를 문경을 넣어라 빼라 그거는 거짓말이고 시점하고는 관계가 없고 감정 차원의 비토를 나와서 이 지경까지 왔어요. 검토를 한다 해서 저희들이 기다리고 있고.
개최 도시명 표기 여부가 예산 부담 과정에서 불거진 문경시 경상북도와 대회 조직위 간 갈등의 분수령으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MBC 뉴스 이정희입니다.
지자체가 시설, 소유, 사용 관리하는 시설의 하자로 신체나 재물이 훼손될 경우 그에 대한 배상을 일컫는 이른바 영조물 배상이 해마다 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회 정무위 조원진 의원이 한국지방재정공제회로부터 받은 영조물 배상사고 현황에 따르면 대구 지역에서 발생한 사고는 지난 2010년 354건이던 것이 지난해는 429건으로 21%나 늘었습니다. 이에 따라 배상금도 지난 2010년 3억 3천여만 원이던 것이 지난해에는 6억여 원으로 82%나 늘었습니다. 제33회 전국 장애인체육대회가 오늘 오후 5시 30분 대구 스타디움에서 화려한 막을 올립니다. 오늘 개막식은 16개 시도선수단과 초청 인사 등 2만 5천 명이 참석한 가운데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하는 축제로 진행됩니다. 대구시는 오늘 오후 3시에서 10시까지 지하철 신매역과 율하역에서 무료 셔틀버스를 운행하고 시내버스 4개 노선 66대를 확대 운행합니다. 특히 신매역에는 장애인 관람객을 위한 버스를 운행할 예정입니다. 제33회 전국장애인체육대회는 오늘부터 닷새간 이어지며 선수와 임원 7천여 명이 참가해 27개 종목에서 승부를 겨룹니다.
경주시는 지난 2009년부터 방폐장 특별지원금으로 모든 시민들의 전기료와 TV 수신료 일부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방폐장 특별지원금을 올해 안으로 모두 사용키로 함에 따라서 계속 지원할지 여부를 놓고 고심하고 있습니다. 김병찬 기자입니다.
경주시는 지난 2009년 7월부터 방폐장 특별지원금의 이자 수익을 재원으로 해서 모든 시민들에게 전기료와 TV 수신료 일부를 지원해왔습니다. 지난해의 경우 전기요금은 12만 가구에 매월 2,500원씩, TV 수신료는 10만 가구에 매월 2,500원씩 모두 62억 원을 지원했습니다. 경주시는 당초 이 지원 방안을 수립할 때는 방폐장을 운영하는 동안에는 계속 지원할 방침이었습니다. 하지만 시는 지난 3월 3천억 원의 방폐장 특별지원금 가운데 남아있는 1,500억 원을 올해 안에 모두 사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더 이상 이자 수익이 발생하지 않게 되면서 경주시는 지원을 계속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사업계획심의회와 의회 의결을 거쳐 2014년도 TV 수신료, 전기료 구체적인 지원 방안을 확정토록 하겠습니다.
시는 종전대로 지원을 계속하거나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만을 지원하는 방안, 또 저소득층만 지원하는 등의 다양한 방안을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시민들이 방폐장 경주 유치의 경제적 효과를 체감할 수 있는 유일한 지원책이어서 중단하거나 축소할 경우 상당한 반발이 예상됩니다.
시민과 약속이기 때문에 방폐물 반입 수수료를 이용해서라도 시민과 약속을 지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시의 열악한 재정 상태를 감안하면 지원을 중단하거나 대폭 축소해야 한다는 의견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명창입니다.
2015년 세계 물포럼의 성공적 개최를 위한 2013 낙동강 국제물주간 행사가 오늘부터 닷새 동안 경주와 구미, 상주에서 열립니다. 경상북도는 2015년 제7차 대구 경북 세계물포럼의 성공적 개최를 위한 역량을 높이고 물 중심 도시로의 육성을 위해서 오늘 오후 5시 경주 예술의 전당에서 2013 낙동강 국제물주간 행사 개막식을 갖습니다. 내일부터 이틀 동안은 경주에서 국내외 물 관련 단체와 학회 200여 명이 참석해 국제물포럼이 열리고 다음 달 2일부터 4일까지는 구미코에서 구미국제물산업전이 열립니다. 또 다음 달 2일 상주 실내체육관에서는 국제청소년 물체험 캠프 개회식이 열립니다. 대구국제오페라축제 조직위원회는 세계적 권위의 오스트리아 페루치오 탈리아비니 국제성악 콩쿠르와 교류협약을 체결합니다. 오페라 축제 조직위는 오늘 대구 오페라하우스에서 탈리아비니 콩쿠르 조직위원장이 참석한 가운데 교류협약식을 갖습니다. 이에 따라 두 단체는 콩쿠르 심사와 관련된 노하우를 주고받고 탈리아비니 콩쿠르 입상자를 대구 오페라 축제에 출연시키게 됩니다. 오페라 축제 조직위는 다음 달 8일 이탈리아 살레르노 베르디 극장과도 공연 교류 협약을 체결할 예정입니다.
저소득 한부모 가정을 위한 문화기행 행사가 마련됐습니다. 대구시 수성구 사회복지관협회는 경제적, 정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저소득 한부모 가족 40명을 선정해 문화기행을 마련하고 2박 3일 동안의 일정으로 제주도 여행길에 나섭니다. 복지관협회는 여행과 다양한 체험 활동을 통해 가족 간의 결속력을 강화시키기 위해 이 같은 행사를 열고 있습니다.
한 도시의 문화 수준을 가늠하는 척도 가운데 하나가 바로 미술관입니다. 이 대구에도 우여곡절 끝에 지난 2011년 5월에 시립미술관이 문을 열었습니다. 2년 4개월 정도 지났는데요. 그동안 운영상의 문제점을 드러내면서 많은 질타를 받았지만 최근 대형 전시회를 잇따라 유치하면서 대구의 문화예술 중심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윤태호의 피플 인사이드, 오늘은 대구 미술관을 운영하고 있는 김선희 관장을 만나보겠습니다.
대구 미술관장에 취임하신 지가 한 1년 5개월 정도 지났습니다. 처음 맡으실 때 미술관을 이렇게 한번 운영해 보겠다 하는 그런 포부가 있었을 것 같은데요.
관람객이 거의 없어서 있다 하더라도 이제 단체 학생 관람객 정도, 그래서 큰 의미가 없는 미술관이었다고 제가 생각을 하고, 어떻게 정말 시민들이 늘 발길이 끊이지 않고 또 어디 좋은 데 갈 곳 없을까 하면은 대구미술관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그런 곳으로 좀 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동안 미술을 잘 알지 못했던 사람이면서도 이제 뭔가 문화예술에 그 호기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이제 상대로 해서 블로거들도 운영을 또 해보고 소통하는 채널을 만들고 그렇게 해왔습니다. 그걸 통해서 조금씩 조금씩 저희 미술관에 일반 시민들이 많이 찾게 되고요. 대중교통이나 지하철하고도 연결도 안 되기도 하고, 또 이렇게 큰 시설이면서도 불구하고 아직 미비한 시설도 많이 있습니다. 아트샵도 없고 또 충분한 편의시설도 없고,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저희가 이렇게 좋은 제도를 본받고 신설해 나가야 하는 그런 과정입니다.
지금 대구 미술관이 운영 중에 있는데 지금 이우환 미술관이 또 건립 추진 중에 있습니다. 혹자들은 이 대구 미술관이 있는데 또 이우환 미술관이 필요하냐 하면서 이렇게 찬반 논란이 벌어지고 있는데 관장님 생각은 어떻습니까?
이 큰 도시에 단 미술관이 하나라는 것은 너무나 부족한 상태라고 생각합니다. 그 시민들의 문화적 욕구를 충족시키기에도 턱없이 부족하고, 여러 미술관들이 이제 아주 잘하고 많이 찾게 되면은 그거야말로 아주 대구의 큰 자랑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김선희 관장은 전시회를 밥상에 비유합니다. 상호나 간판이 없어도 최고의 밥상을 차리는 식당은 아주 멀리 있어도 손님이 끊이지 않듯 미술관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지금까지 24만 명이 다녀간 쿠사마 야요이 특별전은 그 가능성을 보여준 좋은 징조라며 한 번 오면 또 찾게 만드는 중독성 강한 미술관을 만들겠다고 말합니다. 윤태호의 피플인사이드였습니다.
비와 함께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입니다. 밤사이 꽤 많은 비가 내렸는데요. 봉화군 석포면에는 100mm가 넘는 폭우가 쏟아지기도 했습니다. 대구와 경북 내륙 지역의 경우 앞으로 5에서 30mm가량 비가 더 오다가 오전 중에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비가 그친 뒤 낮에도 비교적 선선한 가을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지금 전국 곳곳에 비구름이 내려앉아 있습니다. 이 내륙 지역의 비는 오전 중에 대부분 그치겠지만 동풍이 부는 동해안 지역은 오후까지 비가 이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현재 기온 대구 20도, 낮 기온은 25도로 평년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상주의 낮 기온 24도에 머물겠고 봉화의 낮 기온 22도, 안동 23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울진의 낮 기온 22도에 머물겠습니다. 물결은 3m까지 일겠습니다. 네, 오늘 비가 그치고 이번 주는 비 소식 없습니다. 다만 내일은 대구의 낮 기온이 27도까지 오르며 약간 덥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네, 월요일 아침 대구 MBC 뉴스투데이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